150뽑. 그다음 말자. 나 없는 것들은 다 하나씩 챙겨가는 건 좋은 일이야. 말자는 또 나중에 그거에 애장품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토브 아이는 필수죠. 좋아요. 루주, 목단, 그리고 저 뭐냐, 저 치어리더년. 아레나 하실 거면 목단이랑 치어리더는 필수. 와, 지금 급한 게 없어 너무. 세이렌, 미하라 이 둘은, 그리고 그레이브까지 솔레선 필수입니다. 제가 여기서 필그림 2개 먹어드릴게요. 여기서 최소 150뽑으로 나 갓도연 할 수 있다. 영차! 설마 시작부터? 씨발. 아, 이 극혐 이 스키 나오면 안 돼요. N이 나와야 돼. N. N102가 나오면 돼요. 오케이. 조금 해보다 안 나오면 재물 갈게요. 아, N이 안 나온다. N이 나와야 돼. 재물. 아! 여기서 SR 나와야 돼. SR. 오케이, 갑니다. 30뽑. 아니, 씨발. N 나왔어요. 아, 근데 내가 극혐하는 캐릭터 두 개가 또 나와서 상쇄됐어. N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 극혐 둘이 나와서 상쇄됐어요. 네온까지 해서 N을 잡아먹었어. 운을. N이 나온 운빨을 잡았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 봐! 잡아먹혔다니까?
아, 오늘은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기로 했지.
N. 아! 또 잡아먹혔어. 아이씨. 아, 말이 돼? 40뽑인데 우정뽑. 아이고, 양산형이 나오면 안 돼요. 이것만 마지막으로 하고 가보겠습니다. 양산형만 나왔으니까 가볼게요. 아니 씨발. 오케이, N. 이제 나온다. 여기서 나와. 아, 근데 네온이 0.3이야. 0.5. 얘는 0.5. N은 1. 스택 1. 0.5. 아니 씨발, 맞아요 이게? N 2개. 오케이. 여기서 2배? 2배 찬스.
오! 맞지? 두 개! 두 개! 엘리시온이야? 마스트!
전설의 해적! 마스터님 등장이야!
이거면 잘 나왔지.
무장 점검.
자, 다음은 누굴까요?
아저씨!
엘리? 또 누군데? 말자!
루미에르 부속 고등학교의 교사 마르차나입니다.
어우.
좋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우, 이 배 봐, 이거. 이 아기방 봐요, 아기방. 아기방 보소. 그러면 이제 말자 빼고, 누구 넣을까? 누구 넣을까요? 시전자 기준 공증 있는 애는 앵커랑 마스트인데, 앵커 괜찮아. 앵커가 하드 밀 때 가끔 쓰여요, 얘가. 얘 가끔 쓰여. 얘 해주면 좋아. D 해줘도 되고. 아니, 미란다. 나중에 미란다 애장품 만들 때 이돌 하면 좋잖아? 그때 해도 되고. 일단 미란다로 갈게요. 자, 결정하고. 자, 뭐 하나 나왔죠, 또? 봐봐, 애니 스택 터진다니까?
양산을
미실리스. 오, 나가.
선생님과 함께하는
나가는 원래 있는 캐릭 아니야, 근데? 이돌 했네. 계속 하겠습니다. 이것 봐, 애니 나와야 된다니까?
명령을 잘
방해
아, 씨발, 방금
부탁하지. 잘 부탁드려요.
뭐냐, 에테르 나왔는데, 얼굴 봤는데, 에테르? 미란다. 끝났다. 미란다 이돌 했다. 얘는 애장품 완성했으니까 빼. 이제 앵커 넣어. 아, 근데 필그림이 안 나오네. 어? 하나?
명령만 방해지 명령만 내려주세요.
아니, 아, 엘리시온. <laughs> 야, 뭐 엘리시온 다 먹었다.
죽이고 싶은 녀석이 있으면 뜸들이지 말고 말해. 짜증나니까.
<laughs> 야, 이 씨발. 누구 넣지, 그럼 이제? D 넣자, D. 폴리 넣어도 돼. 폴리 나중에 뭐 아레나 하실 거면. 아니, 필그림 하나만. 아, 테트라라도 주던가. 아이고. 아이고, 고아 나왔다. 아, 이러면 얘도 스택 떨어지는데, 고아는. 아, 이것 봐, 이것 봐. 아, 애니 나왔지만 에테르가 또 잡아먹었다. 이러면은 한번 또 그거 하러 갑시다. 오케이. 아! 으악! <laughs> 씨발. 아, 극혐.
아니, SR 한번 나와야 돼요. SR. 오케이. 미실리스 N? 오! 좋아요. N 30뽑, 마지막 30뽑이에요. 필그림 하나만 먹자. 아씨, 고아셋은, 아이고, N이 잡아먹었다, N을. 아이고, 고아셋이 나왔어. 아, 야, 이 고아들 뭐 이렇게 많이 나와. N 나왔다, 그래도. 마지막 10뽑. 제발. 아, 제발 필그림 하나만 줘봐. 아, 진짜 하나만. 아, 이제 씨발 병신겜. 아, 에테르 3개 이기 씨발. <laughs> 그래도 하나 건졌다, 하나. 마스터 하나 건졌네요. 마스터면 그래도 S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스터 하나 건졌다. 앵커는 원래 있으시죠? 그러면 마행 조합 이제 쓸 수 있네. 하나 건졌네. 뭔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영양가는 사실 그렇게 없다. 그래도 마스터 먹은 건 됐다. 아, 그니까. 아, 필그림 호언정담 했는데. 온 김에 아레나 한번 확인합시다. 플레 3?
선수 입장입니다.
어이구야, 방어를 하루 종일. 앨리스 사자고? 그걸로? 이거요? 이거. 그럴까? 몇 개 있으셔? 나가랑 앨리스, 미란다. 미란다도 건졌는 거면 건진 거죠, 어떻게 보면. 나중에 애장품 만들 수 있으니까. 네, 지금 당장은 쓸모가 없는 캐릭터니까. 나가, 앵커, 앨리스, 그리고 마스트. 네, 앵커 같은 경우는 돌파해주면 좋아요. 시전자 기준 공격력 증가하기 때문에 앵커가 이제 돌파하면 세질수록 이제 데미지도 세지기 때문에 시전자 기준 공격력. 그러니까 말자는 솔직히 이뻐서 좋은 거지 필요는 없잖아. <laughs> 아, 아깝다. 뭔가 좀 아쉬워요. 근데 풀코 하나 샀거든요, 일부러.
하나에서 4. 하나 더 살 수는 있어요. 하나 더 하면 5. 그럼 두 개 더 하시면 돼요, 앨리스. 그쵸. 아, 아무튼 좀 아쉽습니다. 예. 협동전 안 하세요? 협동전 왜 안 했어? 도전. 그럼 이거 30%만 합시다. 아니 뭐야, 니들 덱이 왜 이래? 아니 라피 들어 이것들아. 쓸모없는 것들을 들어. 아, 필몰에도 대박 날 거임. 내일인가? 필몰이?